동영상 다섯 번째. 아까 유에프오가 펑 하고 나면 이 다시 펑 소리 빨간색이 되지 유에프오로 모양이 안 바뀌는 거예요. 자, 이런 건 프로그래밍 할 때 처음부터 완벽하게 할 수는 없어요. 참 천재가 아닌 이상 선생님도 마찬가지고요. 자, 스크립트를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펑 했는데 스크립트가 유에프오로 안 바뀐다. 이런 걸, 이런 프로그래머의 의도에 안 맞게 컴퓨터가 움직인다면 그거를 우리는 오류 또는 에러, 컴퓨터 용어로는 버그, 벌레라고 그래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요거를 유에프오로 첫 모양을 바꾸기를 이에 무한반복 안으로 들어와 볼게요. 자, 하여튼 처음에 얘가 클릭이 되면 보여서 유에프오로 바꾼다. 요 안에서 움직이니까 로직이 똥 투하하고 요 위로 올라오면 다 유에프오로 바꿔 있겠네요. 자, 그리고 여기 남은 시간이 한 팔, 팔 초 간격. 아까 오 초 간격으로 하니까 선생님이 키보드를 잘, 제대로 빨리빨리 못 누르겠어서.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이제 제대로 된다. 펑 하고. 자, 똥도 피하면서. 아이고, 선생님 똥 밟았네. 자, 이렇게. 자, 똥이 또 너무 빨리 떨어진다면 이 똥 한 십 초 간격으로, 아까 십 초마다 한 번씩 떨어지게 하려면 이렇게 십으로 나누면 된다 그랬죠, 선생님이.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선생님이, 어, 오류 있는 거 이렇게 했고요. 유에프오 원도 모양 바꾸기를 무한반복 안으로 넣어볼게요. 자, 다시 오류 수정. 유에프오 원, 유에프오 투. 유에프오 투도 무한반복 안으로 얘를 넣어보겠습니다. 아까 유에프오 쓰리는 됐고요. 자, 이제 선생님이 바라는 거는, 어, 꼭 얘가 유에프오가 세 개일 필요는 없죠. 유에프오가 네 개여도 되고요. 다섯 개여도 되고요. 자, 선생님은 이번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어린이 여러분들한테 어떤 새로운 것을 했느냐면 이 로직이요. 그 지구 유에프오에서 남은 시간 나누기 십의 나머지가 이보다 작을 때, 이렇게 어떤 특정 간격으로 뭔가 움직여야 할 때, 그리고 변수를 사용할 때 반드시 이 루트가 필요해요. 남은 시간은 남은 시간 빼기 일.
요렇게 요런 로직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줘 보았습니다. 지난번에는 웬만한 sprite들이 위에서 아래로 떨어졌다면 이번에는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똥도 있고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미사일도 있고, 그리고 인터넷에서 내가 필요한 소스를 다운로드 받았는데 바탕색이 있다. 그럴 때 sprite, 아, 스크래치 자체에서 바탕을 투명하게 만드는 방법까지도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동영상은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멋진 스타워즈 프로그램이 기대됩니다. 잘 만들어 보세요.